국민의힘 윤재옥 원내대표가 삼월 이십이일 오후 평택의 통복시장을 찾아 평택(갑) 한무경 후보 총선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어 윤 대표와 한무경 후보는 통복시장에서 과일 상자를 구입하고 분식집에서 떡볶이와 어묵을 먹으며 상인들의 일상과 시장 환경 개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윤재옥 원내대표는 시장 상인들과 시민들에게 인사를 나누며 일하는 정부, 일하는 여당을 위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재옥 원내대표는 지난 십구일 열린 중앙선대위 발대식 및 공천자 대회에서 민생에 집중해야 하는 국회가 늘 정쟁에 매달리고 반 대한민국 세력들이 국회에 들어오려는 것을 막아야 하지 않겠냐라며 대통령이 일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한편 평택(갑) 한무경 후보는 평택시 세교동에 있는 케이지모빌리티 부품공장 효림정공의 창업주로 한국여성경제인연합회장을 역임하고 비례대표로 제이십일 대 국회에 입성한 초선 국회의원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